아, 오늘 내가 정말 기대했던 책이 나왔어. 이 책을 한번 봐볼까? 제목은 뭔지 아냐, 이수야?
뭔데, 뭔데, 뭔데?
여인섬이 정말 존재한다라는 책이야.
여인섬이 정말 존재한다.
그 진호랑 종이 탐험대잖아. 우리가 존경하는 인물.
아, 봤어, 봤어.
알지?
그거 알지, 그분들.
그분들이 쓴 책이거든? 나 봐야겠다.
한번 보자, 같이 보자, 같이 보자.
와, 여인섬은 정말 존재한다. 우리는 여인섬에 가서 여자 보스 잠틀과 한판 승부 후 겨우 이겨 비행기를 타고 결국 다시 이 세상으로 와서 이 책을 썼다. 정말 아직도 소름이 끼친다. 하지만 그 여인섬의 여자들은 정말 아름다웠다. 여러분들도 갈 수 있으면 한번 가보세요. 저희도 어떻게 간지는 잘 모르지만 정말 화려했던 곳입니다. 우와!
와,
야! 여인섬이 진짜 존재할까? 이거 책 쓰는 거 거짓말 아니겠지 그래도?
야, 근데 좀 그렇지 않냐? 그런 게 있을 리가 있어? 가는 방법도 모른대잖아.
야! 그래도 우연은 야, 탐험가는 언제 어디서 될 줄 모르는 거야. 어?
그치, 그치. 그렇긴 한데 또,
야, 하여튼 오늘 우리 떡리 탐험대 어디 갈 데 없냐?
아, 우리 집 지하실 밑에 자꾸 계속 소리가 나더라고.
어. 어.
근데 이게 말이야, 옛날에 여기서 폐가였대.
어? 어. 어.
사람이 죽었었대.
야, 아, 이제 거기 가면 안 돼. 어른들이 가지 말라고 했잖아.
야, 그래도 우리가 명색이 탐험가인데 가봐야지 않겠어?
아씨. 그래. 나도 진호 종이처럼 엄청난 탐험가가 될 거야. 내 이름은 진호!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진호처럼 유명한 탐험가가 될 거야. 야, 하여튼 학교 끝나고 가자.
그래, 그래, 학교 끝나고 가자.
응, 가자. 오케이, 학교 끝났다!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끝났다, 끝났다.
야.
야, 기대되지 않냐? 기대되지 않아?
아, 근데 나 좀 무서워. 어른들이 가지 말라는 곳을 가야 하니까 좀 무섭긴 한데, 우리 탐험대는 그런 거 무서워하면 안 되잖아.
아이, 야, 그래도. 그치, 그치. 우린 앞만 보고 가면 돼.
가자.
가자, 가자.
일단은 집에 가서 물건 챙겨서 오자, 그러면은.
그래, 그래. 그럼 이따 봐.
그러면은, 한 4시까지 그 맥도날드 앞에서 만나자.
그래, 전화해.
오케이. 왔냐? 야, 못 챙겼어.
어, 왔어, 왔어.
나는 곡괭이랑 삽이랑 빵이랑 라이터, 휴대폰, 가위, 나침반, 작업대, 책 챙겼어.
나는 혹시 모르니까 활이랑 또 여기 장갑 끼고 또 내가 낚시 잘하잖아, 낚시.
어. 어. 오. 오.
낚시랑 또 이제 가면은 우리는 책은 못 쓰지만 우리가 왔다는 증거를 남길 수 있는 이름표.
어. 음. 그래?
어, 이름표까지 가져왔어.
어. 아, 그래. 나도 책 갖고 왔는데, 나는.
어, 책은 왜 가져왔어?
야, 내가 존경하는 진호와 종이 탐험가의 그 느낌을 받으려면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건 기본이야.
아, 뭔가? 근데 내가 또 하나 가져온 게 있거든.
어. 뭐.
내가, 아우, 좀 무거워. 침대를 가져왔어, 내가.
어, 그래?
어, 침대도 가져왔어.
센스 지리구만. 야, 근데 우리 학교 째는 거 알지? 학교 도망가, 우리 학교 안 가는 거 알지?
아, 맞다. 내일 안 가지, 우리 그럼.
일단 가보자.
그래, 가자, 가자.
일단 가기 전에, 야, 전철 타야 돼. 거기 가려면.
아, 전철 타야 돼?
좀 멀잖아. 너 왜 모른 척해?
아, 우리 집 가는 거지? 미안하다.
너네 집 가는 거, 네 길도 모르냐?
아, 너네 집 가는 줄 알았지.
아, 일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여기야?
아, 맞아, 여기.
야, 씨.
아, 다 안 돼.
야, 너네 집 뒤 산 왜 이렇게 커?
아, 힘들어. 아, 우리 집 좀 산이 좀 크지? 좀 높아.
야, 야, 여기냐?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맞아. 좀 조심해, 조심해.
어디로, 여기로 가야 돼?
어, 걸로 가.
아, 야, 불 켜져 있어.
아, 야, 근데 나도 이 되게 오랜만에 오거든. 창고 쓸 때였었는데. 아, 좀 무섭다, 나도. 여기까지.
야, 가자. 오씨. 야, 니가 다 촛불 박아놓은 거냐?
어, 그렇지. 박아놨지. 우리 창고인데.
야, 일로 가. 야, 어디로 가야 돼? 야, 어딘데?
여기 먼저 한번 가보자.
손 내는 데가. 여기?
기다려봐. 소리가 나긴 나는데, 어느 방향인지는 잘 모르겠어.
야, 깨려봐. 나침반으로 한번 볼게.
그래.
오씨.
우리 한번 가보자. 여기 가면서 가보자.
여기 같은데?
어, 그렇게 넓지도 않아.
여기 같아. 야, 배 안 고프냐?
아, 배는 괜찮아, 아직은.
야! 여기 막혔잖아!
아이, 뭐야.
아, 그냥 캐볼게, 내가.
아이,
아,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아닌 것 같아. 가자.
아이, 괜찮아. 우리 창고만 믿어보자.
야, 나침반에 가기 가보자.
그래, 나침반을 믿어보자.
여기서, 앞으로 쭉 가래.
쭉?
일로, 여기 쭉 가서, 여기서, 오른쪽. 여긴가?
여긴가? 여기밖에 없는데?
아, 너 진짜, 너 이상한, 너 또 거짓말 친 거지?
아, 아니야. 나 믿어봐.
아, 야!
아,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촛불 없어?
촛불 없어.
나도 안 가면, 야, 잠시만. 불 켤게. 어?
어, 너 근데 학생인데 라이터를 왜 들고 다녀?
야. 근데 이상한 소리 안 들리냐?
어? 이게 뭔 소리야? 아, 이 소리 봐야, 빨리 이 소리야, 이 소리.
뭐?
이 소리가 계속 났어.
방금 이 소리?
어,
야, 야, 캐볼게. 야, 어디서 나온 소리야? 어씨. 야, 빨리 캐봐!
어,
어? 아, 불 켜졌다. 불 켤게.
어, 그래, 그래.
어? 야, 여기서 나, 여기서! 야, 여기서!
여기만 왜 흙이야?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야,
어?
이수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어?
야! 야, 전화, 야, 잠시만, 휴대폰도 통신이 안 터져.
휴대폰 먹통이야?
야, 여기 가볼까?
그래도 여기 온 김에 한번 가봐야겠지?
야, 나 무서워. 일단 먼저 들어가봐.
아이, 모르겠다.
에라, 이수야! 이수야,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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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봐, 들어와봐!
이수야! 어씨, 나 들어가겠다. 오!
오, 예.
오! 야, 뭐야?
우와.
오! 야!
잠시만.
야, 책에서 본대요.
책 그림책이었어?
야!
어?
여인섬이야, 여기!
여인섬이야?
여자들만 존재한다는 여인섬이요.
여기.
진호종이가 쓴 책을 봤어.
이건 뭐야?
이 동물도 봤어, 책에서.
적어도 그 동물 아니야? 날개 달린 소! 저 그 책에서 나온 소 아니야?
진호종이가 쓴 책에서 다 봤던 거야. 우와!
오!
대박이다.
우와.
우와! 우리가 여인섬을 가는 포탈을 너네 집 뒤에 있던 거였어, 이수야.
우와.
야, 와, 여기가 여인섬! 야, 여자들만 존재하는 섬이야, 여기가. 다 여자들 알고 또 암컷이야.
아, 다 암컷이야?
어.
아, 야, 핑크색이네.
야, 일단 가보자.
그렇네. 암컷이네.
돌아다녀보자.
오, 멋있다.
우와. 와, 멋있다. 야, 정말, 야, 구름 한번 뛰어볼까?
와. 뭐야?
점프해볼까? 야, 이거 구름을 밟을 수 있대서, 그 책에서.
그래도 떨어져 죽으면 어떡해?
내가 한번 해볼까? 간다!
아이, 모르겠다.
야! 와! 와, 폭실폭실해!
오, 이거 봐.
우와! 와!
뭐야?
우와, 야, 이수야 신기하다, 그치? 야, 이건 뭐야?
그니까. 근데 이 구름이 색깔이 달라.
와, 이수야!
와!
와!
어!
다행이다. 야, 그걸 뭐야?
안 죽었어. 그니까 그 구름 뭐야?
야, 야, 조심히 떨어져라.
보라색 구름. 야, 뭐 나무로 떨어져, 나무로.
아이고, 아파.
아우, 야, 다리 아파.
야, 잠시만. 일로와, 이수야, 일로와.
왜?
빨리, 빨리, 빨리. 숙여, 숙여, 숙여. 숙여, 숙여. 야, 나 방금 책에서 본 그 사람들 본 것 같아.
어디?
잠들님하고 초초님.
어디?
야! 야, 저기 있다. 야, 뭐야?
어?
앞에. 오! 여인섬의 보스야.
어?
여인섬의 보스라고.
어디?
일로 와봐, 멍청아! 와, 진짜 실제로 존재했어.
너 또 거짓말 치는 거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가까이 가면 안 된다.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앞에 보여. 앞에.
어? 우와!
와, 진짜 예쁘다.
날개 달렸어. 천사인가 봐.
야, 진짜, 진짜 예뻐. 쳐다본다. 야, 조심, 조심. 야, 일단 도망가자.
나 좀 숨어 있을게.
야, 저분들은 근데 무시한 사람이라서 일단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오,
와, 책이 나온 사실이야, 이게 진짜.
오.
야, 이수야, 일로 와봐. 야, 핸드폰. 오, 여기 있다. 야, 사진 찍을까?
사진? 핸드폰 안 되지 않아?
아, 통신 안 터지는데 사진은 돼.
아, 그래. 가보자.
야, 찍어보자, 찍어보자, 찍어보자.
조금만 가까이서 찍어보자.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로 와. 야, 오고 있지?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야, 찍는다.
나 같이 찍어줘.
간다.
김치.
김치. 어! 어, 걸렸다! 야, 도망가!
야,
자기 걸렸어! 도망가!
야, 눈 맞췄어, 눈 맞췄어!
도망가!
야,
어휴, 힘들어.
야, 잡혔으면 우린 죽었다. 야, 근데 사진 찍었다, 다행히도, 그치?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야, 인간계 들어가면 사진 보여주자고. 아, 애들한테 안 믿겠지?
그래, 그래.
하지마, 이 사진 한 방이면 끝이요, 그치?
그치, 우선 근데 우선 집 돌아가자.
야, 이제 집에 가자.
근데 너무 늦었다.
위험하다, 너무, 그치? 어, 야,
그치, 그런 거 같아. 어, 저 뭐야?
뭐야? 야, 숙여, 숙여. 야, 목욕탕이야.
목욕탕?
어!
목욕탕?
여자가 샤워하고 있어.
저, 야, 오야, 좀만 훔쳐볼까?
어, 야, 일로 와봐. 야, 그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네.
어, 야, 진짜 이뻐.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와.
오, 야, 잘 보인다.
야, 어디, 어디, 어디. 같이 가자, 가자.
오, 여기 잘 보여, 여기 일로 와봐.
어디, 어디. 오, 잘 보인다.
오,
야, 저 앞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야, 앞에 포탈 있거든?
어.
인간계 돌아가기 전에 여인섬에 있는 여자 옷 하나 훔쳐야 되지 않겠냐?
아, 그 좋은 생각이다.
야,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어?
아, 내가 이겼지?
아!
야, 네가 훔쳐오기다.
아, 왜 하필 또 이런 게 걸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조심히 갔다 와라, 알았지?
알겠어. 먼저 포탈 쪽으로 가.
알았어. 아, 너무 좋아, 이물. 아, 좋아.
저걸 어떻게 훔쳐?
아, 좋아.
아이씨. 모르겠다, 이씨.
아, 아름다운 물을.
야, 이씨.
어! 이 자식, 너 누구냐?
아이, 몰라요.
어! 내 옷을 훔쳐가! 개사까라!
아! 아!
개사까라!
아, 내 다리.
개사까라! 아니, 이수 얘 왜 안 와? 저 문제 된 거 아니겠지?
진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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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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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야 돼, 나 다리가 다쳐가지고.
야! 야, 빨리 와, 이수야! 안 돼!
아, 나 글렀다, 먼저 가.
이수야! 미안해! 이수야!
먼저 가, 너라도 살아.
나 먼저 간다! 미안해! 살았다. 이수야! 이수야! 미안하다. 이수야! 내가 꼭 구하러 올게, 다음에. 이수야! 결국 이수는 여인섬에 갇혀 나오지 못하고 포탈은 사라지고 말았다. 그리고 진호가 찍은 이 사진을 이용하여 진호는 여인섬에 간 책을 써 결국 때 부자가 되고 말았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인섬에 가는 포탈을 찾은 진호와 이수는 이제 여인을 보고 정말 히히덕 히히덕 거리다가 진순이의 옷을 훔치는 이수는 걸려 죽고 말고 진호만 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걸로써 상황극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뿅!
영.